인사 나눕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 읽기. 여러분, 세종대왕이 만든 것이 무엇이죠? 한글을 정말 만들었습니까? 사실 세종대왕이 만든 게 뭐예요? 세종대왕이 만든 거 우리 많이 배웠잖아요. 너무 쉬워서 대답 못 하시는 거예요? 세종대왕이 만든 것이 한국어예요? 아니면은 한국어 알파벳이에요? 자, 그러면 세종대왕 이전에는 말을 못했어요? 말을 했죠? 근데 뭐가 없었던 거예요? 글자가 없었어요. 알파벳이. 그래서 세종대왕은 이 한국어를 만든 것이 아니라 한국어의 알파벳, 기역, 니은, 디귿, 뭐 가나다라 그런 걸 만든 거예요. 그래서 세종대왕이 만든 것은 이 한글의 이 알파벳이라고 하죠. 알파벳을 만든 거고요. 자, 그러면 세종대왕이 한 업적 중에 가장 큰 건 무엇이었냐면, 그 이전에는 이 알파벳, 글자가 무엇으로 사용했을까요? 한문으로 사용했어요. 한문으로. 그렇기 때문에 한문을 사용했기 때문에 일반 백성들은 글을 알까요, 모를까요? 몰랐어요. 이 한문, 즉 양반들이나 이 어떤 상위층에 있는 사람만 그 글자를 사용했던 것이고, 일반 백성들, 서민들은 까막눈, 글자를 아예 몰랐어요. 그래서 세종대왕이 한 것이 무엇이냐면, 일반 백성들도 정말 하루면은 그 글자를 알 수 있도록 그런 글자를 만들자고 해서 만든 것이 바로 이 훈민정음 한글, 알파벳을 만든 것이죠. 자, 그러면 세종대왕 이후에 그러면 일반 사람들, 그 당시 이제 조선이죠. 조선에 있는 백성들이 다 한글을 사용했을까요? 이 세종대왕이 만든 이 글자 사용했을까요? 사용을 안 했습니다. 그 당시에 다 양반들이나 상위층들은요, 한자를 다 썼고요. 이 한글은 못 배운 어떤 그런 사람들이 배우는 것. 그 당시에 이제 여자들이 사회적으로 약자였죠. 여자들이나 어떤 그런 사람들이 배우는 글씨라고 해서 무시를 했습니다. 한글을. 무시를 하다가 언제 이 한글이 굉장히 많이 사용하게 됐을까요?
여러분 생각에? 언제 한글이 우리나라 백성에게 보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계기가 됐을까요? 그것은요, 선교사님들이 우리나라에 와서요, 성경을 만드는데 우리나라 글씨가 한자예요? 아니면 세종대왕이 만든 한글이에요?
한글.
한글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이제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했을 때 한글로 기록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서부터 한글이 본격적으로 사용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날 기독교가 이 세상에서 돌을 던지면서 교회 가면 지긋지긋하다라는 그런 말들을 하는데요. 그것은 옳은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온 세상에, 또 우리나라에서도 바로 예수님의 복음이 증거된 곳에서 구원의 복음만 증거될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 방식이 완전히 발전되고 바뀌게 되는 계기가 됐어요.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와서요, 성경을 우리나라 언어인 한글로 번역을 했어요. 자, 그러면 중국어 단위, 네, 고개 들고요. 중국어는 띄어쓰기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 일본어는 띄어쓰기가 있어요, 없어요? 자, 일본어 띄어쓰기 있어요, 없어요? 예? 띄어쓰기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어?
중국어도 띄어쓰기 없어요. 자, 그럼 한글은 띄어쓰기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죠?
네.
왜 있을까요? 자, 우리나라 한글로 번역했을 때 우리 실제 선교사가 누구죠? 미국 사람이잖아요. 미국 분들. 영어에 띄어쓰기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니까 영어를 사용했던 우리 선교사님들 눈에는 한글을 번역할 때 띄어쓰기를 한 거예요. 아주 명확하게 띄어쓰기를 했죠. 자, 이처럼 우리가 이 성경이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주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성경을 통하여서 그 나라의 문화도 바뀌고요. 완전히 시대상의 발전이 됐어요. 여러분, 복음이 들어오기 전에는 어땠는지 아세요? 대부분의 직업이 뭐였죠? 농사였어요, 농사. 그러면 겨울이나 농번기가 아닐 때 사람들 무엇 했을까요?
뭐 해요? 남자들이 놀면은 예수님 안 믿으면은요 술 먹고 노름하고 음란하고 그렇게 보냈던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복음이 들어오면서 그런 것이 죄다라고 하는 것이 알려지게 된 거예요. 그런 것이 죄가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 복음이 들어오면서 사람들 마음속에 그 사회가 점점 깨끗해지고 바르게 하고 노름이 잘못된 것이다. 또 일부 일처가 옳은 것이지 돈 많은 사람이 일부 다처를 하는 것, 양반들이 다처를 하는 것 다 잘못된 것이다 하면서 그렇게 사회적으로 계몽이 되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성경은 선교사님들이 한글로 번역을 했고 영어가 띄어쓰기가 있듯이 선교사님들이 한글을 번역했을 때 띄어쓰기를 명확하게 해서 성경을 다 기록을 했어요. 자, 그러면 성경을 기록했는데 성경에 중요한 게 있다면 여러분, 성경을 떠나서 그러면 우리가 흔히 그 나라의 말을 배울 때요, 읽기, 듣기, 쓰기, 또 말하기가 있잖아요. 읽고 듣고 쓰고 말하기. 이 네 가지 영역이 있죠. 네 가지 영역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읽는 것. 우리가 읽는 것하고 또 듣는 것, 그리고 또 이게 쓰는 것, writing, 그 다음에 말하는 것, speaking. 읽고 듣고 쓰고 말하고, 이 네 가지 영역 중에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기본이 되는 것이 여러분 어떤 영역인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읽기. 여러분 읽는 것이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기본. 그래서 여러분 그 나라의 언어를 배울 때요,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 학문의 기초가 읽는 거예요. 읽는 거. 읽는 거. 자, 세종대왕이 왜 한글을 만들었어요? 백성들에게 뭔가 가르치려고 해도 글씨를 모르는 거예요. 글씨를. 그래서 백성들이 쉽게 깨달을 수 있는, 한자는 너무 복잡하고 어렵고 소수의 양반들만 할 수 있는 글자니까 백성들이 깨달을 수 있는 언어, 한글을 알파벳을 만든 거예요. 백성들이 글을 읽을 수 있도록 한 거예요. 읽을 수 있도록. 자, 여러분 성경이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한국어로 되어 있고요. 우리는 읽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몰라요. 자, 그럼 여러분에게 한번 퀴즈 내볼게요. 구약 성경은 무슨 언어로 기록되어 있어요? 구약 성경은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되어 있어요? 이스라엘 언어로 되어 있어요? 자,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되어 있어요? 그리스어로 되어 있어요? 제가 지금 같은 말 하는 거예요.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 이스라엘 언어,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로 되어 있고, 신약 성경은 헬라어, 그리스어로 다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 말씀, 구약의 성경 말씀을 전수하기 위해서 어느 민족을 택하셨어요? 구약의 이스라엘 민족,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야곱의 12아들이 12지파를 이루는 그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성경의 원 언어는 히브리어, 이스라엘 민족의 언어로 사용됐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 언어를 보면은요, 오늘날 이제 이스라엘 나라의 그 글자 모양이 똑같아요. 그 언어로 기록이 되어서 거기는 점이 있어요. 점이 하나도 있고 두 개도 있고 세 개도 있고 뭐 이렇게 찍히는 게 있어요. 그 성경 말씀에 보면 1.1획도 없애거나 추가하지 못한다라고 했는데요. 그 히브리어, 구약의 히브리어가 그렇게 되어 있고요. 헬라어는 오늘날 무슨 언어라고요? 그리스 나라의 언어예요. 그리스 나라의 언어. 그래서 그 당시 예수님 당시에는 전 세계를 지배한 것이 누구였어요? 로마였어요. 로마. 그래서 로마는 정치적으로 온 세계를 지배했지만요, 문화적으로는 어떤 문화의 영향을 받았어요? 헬라, 그리스의 문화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신약성경 기록될 때는 오늘날 영어와 같이 모든 사람이 보편적으로 알 수 있는 그리스어, 헬라어로 기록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성경이 이렇게 성경 원래 언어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제 이 초대교회 당시에 로마의 복음이 증거되면서요. 로마의 복음이 증거되면서 기독교가 국교로 되어 있죠. 그러면서 기독교가 초대교회에서부터 중세서부터 시작이 되었는데요. 로마의 언어가 뭐예요? 교황 바티칸이 있는 나라가 어디예요? 마피아가 있는 나라가 어느 나라예요? 이탈리아. 우리가 이태리라고 하죠. 이탈리아, 이태리. 그들의 언어를 뭐라고 불러요? 그들의 언어를 라틴어라고 해요. 라틴어. 그래서 중세의 언어를 보면은요, 라틴어로 되어 있어요. 라틴어. 자, 그러면 우리나라 개신교의 복음이 들어왔을 때가 언제였죠? 1885년 부활절 아침 때 언더우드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인천 제물포항을 통하여서 우리나라 목사님으로서 처음으로 이 땅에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자, 우리나라 개신교의 복음의 역사는 1885년이지만 카톨릭은 언제 들어왔죠? 개신교보다 약 100년 전에 그 당시에는 카톨릭은 학문으로서 들어왔어요. 서구 학문으로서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 카톨릭에서는 우리 개신교의 예배를 뭐라고 부르죠? 미사라고 불러요. 미사. 그러면 미사를 통하여서 예배를 집례하는데요. 여러분, 그 예배의 언어가 뭐일 것 같아요? 아까 얘기했죠? 그 이탈리아 그쪽의 언어가 뭐라고요? 라틴어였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나라의 카톨릭 신부 사제들이 와서 미사, 그 예배를 집례했을 때 무슨 언어를 사용했을까요? 라틴어를 사용했어요. 그 우리나라 사람이 라틴어 들으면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그러니까 미사 때는요, 무슨 말 하는지 하나도 몰라요. 왜냐? 라틴어를 사용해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당시에 카톨릭이 우리나라에 왔을 때는요, 그 미사라는 걸 들었을 때는 다 라틴어를 사용하고요. 그 신부 사제가 설교할 때도 라틴어를 했기 때문에 알아듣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그냥 하나님께 예배드리는구나 라는 정도만 알 뿐이었죠. 그러면서 여러분, 이 성경을 자기 나라 말로 번역을 하고, 그리고 예배 때도 그 자기 나라 말로 알아들을 수 있도록 설교를 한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 오실 때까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 있냐면 성경을 그 나라의 언어로 번역하는 그런 선교회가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자기 나라 말로 그 민족의 언어로 성경을 번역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얼마나 복됩니까? 우리나라는요, 언더우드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우리나라 땅에 발을 디뎠을 때 이미 일본에서 이수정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하여서 성경 번역본, 그 마가복음을 들고 이 땅을 밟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선교사님이 오기 전에 이미 성경이 번역이 됐었어요. 일부이긴 하지만. 자, 그래서 여러분 성경이 자기 나라 언어로 번역이 되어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입니다. 아무리 예배를 할지라도 우리가 알아듣지 못하는 라틴어나 소수의 사람만 알 수 있는 그 언어로 예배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나라 양반들이 권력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백성들을 무식해도 괜찮다. 그러면서 자기들이 알 수 있는 한자만 독점하면서 그 권력을 유지를 했어요. 그런데 선교사님이 이 땅에 와가지고 그 하찮은 버림받은 여성이나 이 무식한 백성들만 사용하는 그 한글이라는 그 글자를 성경을 번역을 통하여서 그때서부터 성경이 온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가 단순히 복음만 전할 뿐이 아니라 그 사회의 잘못된 문화와 모든 것들을 변화시키는 중추적인 역할을 감당한 것입니다. 그러면 성경을 여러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이 귀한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을 대할 때 여러분 우리가 가장 먼저 지켜야 될 게 뭐냐면요, 읽는 것을 해야 돼요. 읽는 것. 아까 얘기했죠? 언어의 네 가지 영역, 읽고, 듣고, 쓰고, 말하는 이 네 가지 영역 중에서 가장 언어의 기본이 되는 게 읽는 거예요. 소리를 내서 읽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읽는 거를 통하여서 우리가 지식을 얻고 깨달음을 얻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성경이 중요하다고 그랬죠? 자, 성경 중에서 특히 무슨 영역이 중요해요? 읽는 것이 중요해요? 아니에요? 중요합니다. 읽는 것이요. 그러면 여러분 하루에 몇 장 성경 읽으세요? 하루에 성경 몇 장 읽으세요? 할 말이 없으세요? 성경을 읽어야 돼요. 자, 그래서 이러한 고민, 성도들이 성경을 너무 안 읽고 맨날 창세기 읽다가 어디서 막힌다 그랬어요? 출애굽기까지 다 넘어갔는데 마지막 레위기에서 제사 그 부분에 나가면서 다 포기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항상 창세기만 깨끗하고 많이 보고 뒤로 넘어갈수록 잘 안 보는 성향이 있어요. 마태복음 열심히 읽다가 요한계시록은 펼쳐보지도 못한 사람이 많아요.
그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죠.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그랬는데 평생에 가도 성경 한 번도 읽지 못하게 되면은 우리의 온전한 믿음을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고민을 한 사람이 있는데 누구냐면 19세기 1813년도에서 1813년도에 태어났으니까 지금으로 한 200년 전 사람이죠. 약 200년 전 사람. 영국의 스코틀랜드 맥체인 머리, 그러니까 로버트 머리 맥체인이라고 하는 이 목사님이 계셨어요. 스코틀랜드에. 이 목사님이 어떻게 하면은 자기 교회 성도들이 성경 말씀을 좀 제대로 알까, 그렇게 고민하면서 만든 것이 뭐라고요? 맥체인 성경 읽기표. 그래서 여러분 맥체인 성경 읽기표 우리 본당 그 필경지에 다 갖다 놨죠? <clears throat> 맥체인 성경 읽기표 이렇게 쭉 도표로 되어 있어요. 하루에 몇 장 읽는 거죠? 4장씩 읽는 거예요. 4장씩. 하루에 4장씩 이렇게 읽는데 성경을 읽는 것이 성경 전체적으로 하루에 4장, 신약과 구약을 우리가 총 4장을 읽는데요. 이렇게 읽음으로써 무엇이 달라지냐면 성경을 보는 성경의 맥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을 읽으면 다 깨달아 알 수 있어요? 그 이단 JMS는 기도원에 가서 몇 년 동안 해서 성경을 2000번인가 읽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2000번 읽었다고 성경을 올바로 알 수 있어요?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그래요. 신학이 밥 먹여주냐? 신학이 뭐 구원을 갖다 주느냐? 라고 신학을 비아냥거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신학이란 말의 의미가 뭐예요? 성경을 봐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일반 사람들이. 그래서 신학이라는 것은 일반 사람들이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그 뼈대를 이야기해 주는 것이 신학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바른 신학을 통하여서 바른 신앙을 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목사님들도요, 신학대학원을 어디 나왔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신학의 칼라가 정해지는 거예요. 목사님 이전에 어느 대학을 나왔느냐, 또 그 이후에 어디서 뭐 석박사를 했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신학대학원을 어디서 나왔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신학의 칼라가 정해지고요. 다른 신학이냐 아니냐가 결정되는 거예요.
자, 이처럼 성경을 바로 아는 것이 필요한데요. 성경을요, 이 맥체인 성경 읽기표는 예수님의 구원사적인 이 모든 맥을 잘 알 수 있도록 해놓은 거예요. 한번 따라해봅니다. 세상의 시작,
세상의
복음의 시작,
복음의
구원 이후의 시작,
구원의
교회의 시작.
교회의
그래서 여러 맥체인 성경 읽기표를 통하여서 창세기, 세상의 시작, 또 마태복음, 복음의 시작, 또 에스라, 포로 이후, 구원 이후의 시작, 사도행전, 교회의 시작. 그래서 하루에 4장씩 맥체인 성경을 읽다 보면은요, 성경의 맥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을 해야 되고요. 구약에 알지 못한 부분을 신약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이고요. 신약의 부분은 구약을 통해서 그 기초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맥체인 성경 읽기표를 통해서 읽다 보면은 1년에 구약 한 번, 또 신약과 이 시가서는 두 번 읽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된다고요? 읽어야 한다. 읽어야 한다. 자, 그리고 말씀 묵상. 이 말씀 묵상은 우리가 계속해서 매일매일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소가 여물을 먹으면은 한 번에 소화를 해요? 지푸라기나 여물을 한번 꿀꺽 먹고 그냥 끝입니까? 아니요. 소는 되새김질을 해요. 그래서 자기가 먹었던 것을 다시 되새김질해서 소화를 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소가 여물을 되새김질해서 소화해서 피가 되고 살이 되듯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묵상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루에 매일매일 맥체인 성경 읽기 몇 장 읽는다고요? 4장을 읽고, 또 말씀 묵상으로 우리가 매일 한 장씩, 또 그 중에 일부이지만 이렇게 읽다 보면 하루에 5장씩 읽게 되는 거죠. 자, 우리 교회 비전이 뭐예요? 153 비전. 153 비전의 실천사항이 뭐냐면 1이 뭐예요? 매일.
매일
또 5가 뭐예요? 5장 이상 하나님 말씀을 읽고, 3이 뭐예요?
3시간.
30분이에요? 3시간이에요? 30분이에요? 3시간이에요?
네, 어떤 분은 이제 우리 이제 주보에 다 써 있어요. 네, 매일 5장 이상, 30분 이상 하고 괄호하고 3H로 되어 있어요. H가 3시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3H. 그러니까 30분을 왜 30분이라고 해놨냐면 30분은 워밍업, 시동을 거는 시간이에요. 시동을 거는 시간. 그리고 초신자들은 30분 지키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30분 이상은 우리가 미니멈, 최소한으로 하고, 우리가 좀 기도의 은사가 있고 기도 사역에 좀 하고 싶다면 하루에 3시간씩 기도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때에 정말 우리 믿음과 신앙을 지키기 어려운 시대가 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예배 드리는 것도 힘든 시대가 온 것입니다. 북한에서는 이미 70년 전에 평양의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했던 평양과 북한 지역이요, 다 예배도 못 드리고 폐쇄되고 정치범 수용소나 다 처형당했어요. 그러면 70년이 지난 이후에 어떻게 그들이 믿음 생활할까요? 분명한 것은 그들은 지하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 성경도 없어서 손으로 적은 그 쪽복음을 가지고 믿음과 신앙을 지키고 있다라고 합니다. 마지막 때 우리가 믿음과 신앙을 지킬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고요.
아멘.
이 말씀을 우리가 늘 붙잡고 우리의 153의 비전처럼 매일 5장 이상씩 말씀을 읽고 30분 이상 3시간씩 기도하는 그러한 153 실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누가 나에게, 저에게 목사님 어떻게 목회하십니까? 목사님이 제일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목회에 가장 중점을 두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한다면 저는 서슴없이 대답을 할 겁니다. 저는 말씀 묵상 목회를 합니다. 목사님 설교 어떻게 하십니까? 설교 그 중심이 무엇입니까? 한다면 저는 말씀 묵상 선교를 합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우리가 소가 여물을 먹듯이 계속해서 아침, 점심, 저녁 묵상하면서 살아야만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된 것입니다.
저는 2000년에 예수전도단이라고 하는 선교단체에서 그때 처음 말씀 묵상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지금 몇 년도죠? 2021년도. 2000년 1월 달에 시작한 말씀 묵상을요, 저는 특별한 일이 없는 한 매일 말씀 묵상 노트를 마련해서 계속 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일기 쓰는 게 중요하다라고 해서 일기를 쓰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서부터 일기를 썼어요. 그래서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제가 일기를 쓸까요, 안 쓸까요? 써왔어요. 지금 몇 년 썼죠? 제가 18살에 일기 쓰기 시작해서 지금 53살이 됐어요. 하나님 왜 청산교회에 보냈을까? 하나님께서는 말씀 묵상하는 목사, 한 가지를 지속해서 이끌 수 있는 목사가 필요해서 저를 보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특별히 무슨 강점이 있고 남들보다 앞서고 특별한 것이 있어서 저를 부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죽기까지 붙잡고 끝까지 이끌 수 있는 주의 종이 필요해서 하나님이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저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여러분을 이곳 청산교회에서 세우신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붙잡으시고요.
아멘.
매일매일 5장 이상 말씀 읽고 3시간씩 기도하고 다시 재림의 예수님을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